코로나 팬데믹 시대, 우리는 어떻게 해야 코로나 바이러스와 같은 변종 바이러스의 대유행을 효과적으로 대처할 수 있을까요? 답은 그린오존을 이용한 방법입니다. 썬볼트는 그린오존을 인체에 안전한 저농도로 발생시키는 첨단 기술을 적용한 제품입니다. 썬볼트는 대기 중에 존재하는 산소에 플라즈마와 같은 에너지를 가해 그린오존을 발생시킵니다. 오존은 생활 주변에 존재하는 바이러스나 박테리아 같은 병원체가 존재하면 쉽게 달라붙어 수초 내에 산화시켜 살균작용을 합니다. 그린오존은 조류독감이나 구제역 바이러스에 대해서도 해결책을 제시할 수 있습니다. 밀폐된 공간에서의 악취나 냄새를 제거하는 데도 매우 효과적입니다. 그린오존을 우리의 생활 환경에 잘 활용함으로써 바이러스의 공포로부터 안전하게 보호될 수 있습니다. 그린오존은 살균작용 후 다시 산소로 환원하여 부산물 없이 깨끗한 대기 상태를 유지합니다. SunVolt, 그린오존이 우리를 안전하게 케어합니다.